얘 부정적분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이거 뭐야? 로다 삼지 쓰면서 부분적분법 이용한다고 했지? 그럼 일단 f를 먼저 결정. 로그 함수 없고 다항함수 없고 삼각함수 보이죠? 코사인 이엑스를 f라고 줍니다. 그러면 g prime x는 이의 x제곱 될 거고 f 밑에 미분한 거. 그러면 겉미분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? 겉미분 속미분. 얘 밑에 적분한 거. 됐어? 그럼 이제 f랑 g 곱해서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 마이너스 integral 새롭게 구한 이 두 함수 곱한 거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 dx. 됐어? 그럼 여기서 딱 또 적분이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 상수 꺼내고 한 번 더 적분하라고 했어. 어려우니까 천천히 갈게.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에 더하기 앞으로 꺼내면 integral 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 dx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또 한 번 더 얘 부정적, 부분적분법 f 사인 이엑스 이렇게 놓고 g prime 이의 x제곱 두면 f 밑에 미분한 거 이 코사인 이엑스 얘 밑에 적분한 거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여기 계산하는 거야. 여기 가로 열고 f랑 g 곱한 거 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에 마이너스 integral 얘네들 곱한 거 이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 dx. 두 번을 했는데도 또 안 되면 다시 처음에 있던 식 돌려봐라 라고 했지. 그지? 자, 그러면 여기서 또 안 되니까 처음 식 돌려볼 거야. 그 전에 앞에 있던 식 까먹지 말고 플러스 이에. 그지? 처음으로 돌리기 위해서 일단 이거 싹 다 정리해. 지금 식이 정리가 안 됐잖아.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에 더하기 이 사인 이엑스 이의 x제곱에 여기 곱하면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 안쪽에도 이가 있다. 그럼 나오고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사에 integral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 dx가 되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처음에 있던 식 딱 살펴보면 안에 피적분 함수가 똑같잖아. 여기 왼쪽에 있는 처음에 있던 식이 integral 이의 x제곱 곱하기 코사인 이엑스 dx였다고. 얘랑 지금 얘가 똑같다고 식이. 그러면 얘랑 곱해져 있는 식 뭉태기로 넘어가야지. 뭉태기로. 하나만 못 넘어가잖아. 마이너스 사까지 끌고 넘어가면 오의 integral 이의 x제곱 코사인 이엑스 dx는 얘 이의 x제곱으로 묶으면 코사인 이엑스 더하기 이 사인 이엑스가 된다. 양쪽을 오로 나눠주면 integral 이의 x제곱 코사인 이엑스 디엑스는 오분의 일의 이의 x제곱에 코사인 이엑스 더하기 이 사인 이엑스 플러스 c가 된다라는 거지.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한 번 더 해야 된다. 부분적분법. 모르는 거 빼고 다 고쳤으면 채점 받으세요.